십사 박 십칠 일 미국 여행 다녀온 팔십이 년생 엄마. 직접 다녀와 보니 이건 꼭 가져갈 걸. 핸드크림, 보습 제품. 진짜 건조해요. 여름인데도 손발 완전 가뭄. 얇은 외투 또는 가디건. 서부는 햇빛이 너무 뜨겁고 동부는 비 오면 확 추워져요. 현금은 조금이어도 오케이. 투어 추가 비용, 팁용, 코인 세탁, 주차 정도만 현금 쓰고 대부분 카드예요. 국제운전면허증, 국내 운전면허증 둘 다 필수. 특히 엘에이 여행은 렌트카 없이는 정말 힘들어요. 유심, 이심, 혼자면 유심, 두 명 이상이면 유심 플러스 이심 조합 추천. 이스타 비자 최대 칠십이 시간 걸릴 수 있어요. 최소 삼 일 전까지 신청하세요. 일정은 J보다는 P 버전으로. 빡빡한 J형 일정보다는 하고 싶은 것 리스트만 적어두고 현지 상황 보고 유연하게 조정하는 게 훨씬 더 재밌어요. 모자, 선크림, 선글라스 필수템인 거 아시죠? 미국 국내선 이용 시 수화물 사전 결제하시고 체크인도 셀프로 하세요. 비상약 꼭꼭 챙기기. 무엇보다 건강하게 다녀와야겠죠? 걱정보다는 즐거움이 훨씬 많습니다. 동부에서 서부까지 십사 박 십칠 일 엄마 여행 미국 여행기 긴 영상으로 함께 떠나요.